자, 어쨌든 흠차 여러분, 네, HMM 놓친 거 있어요? 자, 어쨌든 우리가 지금 보면은 어, 일정이 보면 지금 어, 우리가 이제 다음 주에는 이게 있겠죠. 엠에스시아이 적용되는 게 있고 에스씨에프아이 지수 발표도 있고, 이거 이십팔 일 맞죠? 이거 뭐 이십칠 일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어서 이십팔 일 맞지 않습니까? 화면 주식방 아닌 것 같아요. 주식방인데 나도 내 정체성을 모르겠어요. 산들바람 형님. 배당금은 힘들지 않아요. 난 배당금은 있을 것 같은데 내년에, 내년에 줄 것 같은데. 삼전 HMM 주가가 삼성전자 우 주가, 삼성전자 주가 넘어갈까 궁금함. 단순히 주가로만. 삼성전자 지금 얼만데? 이건 넘어가지 않을까? 이건 넘어갈 것 같은데. 삼성전자 우는 이것도 넘어갈 것 같은데. 분명히 자 좋고요. 우리 동지들 한 잔씩 하지요. 좋고요. 집에서 방송 못하고 놀다 끝나는 거 아닌가요? 지금 약간 형 그런 느낌이 되는 것 같기도 해. 아, 하경이 누나 그러게요. 이번에 나 진짜 무서웠다. 이거 어떻게 피해가나 걱정 많이 했어요. 삼전은 비싸게 보던데 HMM 빠른 속도로. 그런가? HMM 근데 지금 뭐 어쨌든 다시 우리가 보면은 형들 일단 뭐 이거 이거 있는 거고 이거 있고 그리고 다음 달에는 일단 뭐 여기 없지만 이제 그게 제일 있죠. 유월 하면 우리가 떠올려야 되는 최악의 이제 마지막 악재 이거 씨비 남아있죠. 씨비 그 만기가 이때죠. 이때 만기예요. 이거 백구십 회차. 백구십 회차 이게 만기고 이게 얼마죠 여러분? 육천만 주였죠. 육천만 주 머릿속에 다 있어야 돼요. 육천만 주가 이제 이때 투하가 될 수가 있죠. 시장에 나올 것 같지는 않은데 희석이 될 수는 있어요. 분명히. 아, 그런가요, 강한님? 아, 그건 나야 좋고 나도 오르면 좋고. 삼성전자는 나도 개인적으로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너무 느려. 너무 재미없어. 일단 아무튼 분위기 무르익고 있고 아주 좋아요 지금. 아주 좋고. 자, 뭐 이런 게 있다는 거. 유월 달에 내가 놓친 거 있어요? 그 이거 뭔지 알죠 여러분? 엠이피씨 세이. 이거 내 영상 보면 알아요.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것도 호재예요. 이거 법, 법안 통과되면 이때 주식을, 그쵸? 주식을 전환되면 일단, 일단 문제는 뭐야? 그럼 이제 목표 주가가 떨어지겠죠. 목표 주가가 떨어질 거예요. 목표 주가가 떨어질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어요. 희석되니까. 시총, 시총이 이제 차이가 생기죠. 똑같은 주가여도. 아무튼 그래갖고 뭐 이게 하나 있다는 거 뭐 그 정도밖에 없지 않나? 딱히 없는 것 같아요. 그냥 나는 근데 저기 그 남양 형님이 말하는 것처럼 솔직히 에이치엠엠을 난, 난 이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에이치엠엠은 요행을 <laughs> 하지 말아라. 그냥 사와라. 목표가가 얼마가 됐든. 난, 난 개인적으로 난 이게 맞다고 봐. 뭐 언제 어떻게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그때 팔까요? 근데 그리고 나서 팔았을 때 떨어지면 thank you지만 만약에 그때 팔아놓고 나서 올라가면 당황해갖고 더 높은 금액에 달려들게 되고 더 높은 금액에 달려들게 되면 내 평단만 올라가요. 그럼 머리가 아파져.
제가 삼 개월 전에 했나? 제가 이거 방송 처음 시작했을 때가 만 원 후반대였을 거예요. 내 기억으로. 왜냐면 내가 만 구천 원에 샀거든요. 이걸 맨 처음에. 그러니까 나 단타 뛰다가 막 하다가 이제 이만 초반에 샀다가 막 어쨌든 막 또 반타 뛰다가 이만 팔천 원인데 샀다가 이제 또 계속 불타기 하다가 지금 삼만 사천칠백 원까지 온 건데, 아무튼 아 도움이 된다니 감사드립니다. 저도 여러분 덕분에 안 팔고 있습니다. 어, 제클리께서 씨비로 단기로 빠지겠지만 이미 시장은 씨비로 보는 게 아니라 민영화에 초점이 가 있다고 봅니다. 그런가요? 민영화? 그럴 수도 있죠. 아, 그리고 현우 형님 오천구백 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말씀 쓰시면요, 그 막 말도 할 수 있거든요. 말씀도 쓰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도 돈. 자, 아무튼 그건 뭐 영권 형이 그래도 영권 형 우리 방송 오랫동안 본 사람인데 저 형이 화가 나는 것 같으니까 그냥 HMM 어쨌든 여러분 뭐 놓친 자리가 없다는 거죠. 이거 나 놓친 뉴스가 있으면 좀 말해줘요. 그 참고로 그 은행에서 얘 뭐 부실 그거 부실이 아니고 뭐야 대출 많은 그 아니 빚 많은 그걸로 뭐 등록된 거 있잖아요. 그 뉴스 난 개인적으로 별로 아무렇지 않게 봅니다. 뭐 그렇게 어려운 거는 아니니까. 지금 내가 생각했을 때 HMM이 이제 대충 다 끝났고 유월 달에 지금 우리가 주목할 만한 거는 이에스지 이거 법안 통과하는 거 이거 하나랑 그리고 또 뭐지? 어, 유월 그냥 전환사채 사는 지금 이거 두 개가 있죠? 크게 보면. 그렇죠? 없는 거 같죠? 이거 두 개 같지 않아요? 이거 외에 내가 혹시 놓친 게 있나요 지금? 없죠? 그냥 이게 끝인 거죠. 그럼 HMM 할 얘기가 없어. 아이엠오 회의가, 아이엠오 회의가 이에스지랑 연관이 있는 것 같던데? 이거 아니에요? 그렇죠? 내가, 내가 봐도 나 이거 연관이 있었던 것 같아. 이거 두 개가. 그래서 뭐 이거는 뭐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깔라만시? 그러니까 결론은 한강규제 그거잖아, 아이엠오가. 그러니까 그게 결론 이에스지랑 연관이 있는 거고. 패시브 자금 여러분 언제 들어오죠? 안녕하세요, 진입분이잖아. 야, 늦게 온네, 이 누나. 빤스런 가격 오억, 오억 주면 빤스런 할게요. 패시브 자금 이후에 들어오는 거 아닌가? 이십칠 일이에요? 내가 알기로는 이십칠 일이 아니고 이십팔 일 이후에 이제 저게 되면은 아무 때나 언제 들어올지 몰라요. 근데 아무 때나 그 돈이 들어온다는 건데 그게 아닌가? 내가 알기로는 그거거든요. 아, 로테님 감사해요, 누님. 내가 알기로는 어쨌든 이십팔 일 이후에 이게 실제로 되면은 그때 이제 아무 때나 들어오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 돈이. 그거 아닌가? 이거 정해진 날짜는 없는데 이거 언제 들어오는지.
그래요? 이십칠 일부터 들어온다고 들었다고요? 그 이십팔 일날 그게 되는데? 잠시만요. 이거 내가 이거, 이거 봤던 거거든? 이걸 보면 이거 너 옛날 뉴스이긴 한데 이제 봐봐요. 아, 여기서 패시브 쳐보자. 엠에스시아이 신흥국 시장 추종 자금이 이조 달러, 한국 비중이 십삼 점 육 퍼센트, 패시브 자금 비중을 이십, 삼십 퍼센트로 가정했을 때 에이치엠엠은 최대 칠천백억, 하이브는 최대, 최대, 다 최대. 그래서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이제 규모를 어쨌든 이 정도로 예상을 했고 이 정도로 예상을 했다 뭐 이런 말이 있고, 아, 그 날짜는 안 나와 있네. 이십팔. 패시브 펀드는 하루 전날인 이십칠 일 종목 교체에 나설. 아, 그런가? 아, 아, 그런가? 초과 절대 평균 기대 수익률 이십팔 일보다 발표일이 더 과거 정기 변경 때 편입 가능성이 높게 선정된 종목은 십에서 십오 일 전에 수급이 유입되면 평균 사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 에, 지수가 대부분 될 수 있다. 하이브 에스케이씨는 이건 딴 거고. 아, 그러겠네요. 죄송합니다. 그런가 봐. 엠에스시아이 지수를 추종하는 패시브 펀드는 하루 전날인 이십칠 일 종목 교체에 나설 예정이다. 근데 펀드가 한다고 해서 그 돈이 들어오나? 그렇구나. 이십칠 일 방 끝나. 이십칠 일 환경 규제가 강화되면 우리 힘이 살아난다. 화질은 바꾸시면 되고 패시브가 이십팔 일에 맞다. 여론이 문제예요. 큰 부분을 차지해요. 아이고, 강화님 감사하고요. 초딩 수준의 선복량이 갑자기 대딩으로 바뀔 수 있어요. 이십팔 일 맞단께요. 노화된 선박들이 속도 제한 받을 수 있습니다. 맞아요. 금리, 환율, 북한 리스크. 북한 리스크는 좀 빼면 되지 않을까? 환경 규제 강화되면 힘이는 최고 강자가 됩니다. 그렇죠. 왜냐면은 내가 알기로 그 A, 이게 아닌가 봐요. 이건 잘못한 것 같고 에이치엠엠이 그 뭐야 선박 몇 퍼더라? 팔십 퍼센트인가? 칠십 퍼센트인가? 이미 그 뭐지? 어떤 그 탈 뭐 하는 거 그거 설치 scrubber인가? Scrubber인가? 설치 이미 완료됨. 맞죠? 이게 세계에서 가장 많이 돼 있다고 난 들었거든요. Scrubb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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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scrubber.
그러니까 아마 그냥 나도 내가 봐도 분명히 그 유월 달에 있을, 어, 이거, 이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뭐 그렇죠. 악재도 <laughs> 호재든 기사 터지면 이미 반영. 그렇군요. 한국은 진짜 빠르네. 스크러버 알겠습니다. 스크러버. 스크러버가 어쨌든 설치가 되고 있어서 어쨌든 이게 되게 좋다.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거는 우리한테 호재예요. 이게 무조건 호재고, 이 회의 일자가 언제지 나도 잘 모르겠어 갖고. 아이엠오 회의 일자가 언제지? 유월 십이일인가 십 일? 아 그래요 성님? 그때 회의한대요? 나 회의 날짜는 못 봤어가지고. 그럼 나도 이거 놓치고 있었네. 그러면 뭐야? 이에스지 관련 회의는 유월 십이나 유월 십이일에 진행될 예정. 전환사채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모르겠어요. 모르겠지만 어쨌든 절대 그게 시장에 다 나올 일은 없다고 봐요. 육천만 주가 그러니까 육천만 주로 전환은 되겠지만 그게 실제로 시장에 팔려고 나오는 금액은 육천만 주 전체는 아닐 거고 그중 일부는 나올 확-, 확률은 크겠지만 어, 전체가 나올 것 같진 않아요. 절대. 경쟁사가 증권사 이용해서 찌라시 뿌리는 거 하루 이틀 아님. 그런 거 같기도 해. 너무 양아치야. 네, 아름님. 저도 상승한다에 한 표고요. 어, 저도 상승은 할 것 같아요. 제 예상에. 그래서 아무튼 뭐 그럴 것 같고. 아, 네, 아름님. 처음 뵈요, 저도. 삼성증권 목표가 때문에 난리 났을 듯. 삼성증권이 걔넨가? 이만 팔천 원? 전환사채는 절대 좋은 게 아니죠. 당연히 좋은 게 아니고. 현대나 포스코에 매각되면 떡상할 확률 크죠? 아, 진입분이잖아. 그래요, 누나? 금요일날도 출매했구나. 흠이 스크러버 정착률 칠십 퍼센트 이상, 그리고 엘엔지 추진선으로 전환도 가능합니다. 그래요, 영권이 형? 좋을 수밖에 없네. 친구가 컨테이너 선사에서 근무하는데 금년 에이치엠 실적은 상상 초월. 상상 초월일 것 같긴 해요. 그거는 모두가 동의하는 것 같은데. 전환사채 나오고 연기금이 좀 받아주고 그럼 좋을 듯요. 그럴 것 같고. 신영증권이었어요. 전환사채의 근본은 정부가 에이치엠을 밀어주는 돈이라고 생각해도 되는 부분이고, 돈 써가면서 밀어주는데 실적만 만들어 오면 손절하고 돈 뺄 이유가 전혀 없음. 흔들리는 주린이는 손이라도 <laughs> 잡아주고 싶음. 그렇군요. 유월 십일에서 십오일 사이에 한다. 다 풀린다는 가정하에 목표가 잡으러 간 거 아닌? 맞아요. 제가 그 주린일지를 보시면 간만에 뜨네. 이거 십 일 만에 뜨네요. 주린일지를 보면 이거죠, 이거. 이게 이거 전환사채 감안한 거예요. 육천만 주 더 했죠. 감안한 겁니다. 그렇게 했을 때 지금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육 조면은 시총은 이 정도가 될 거고, 그러면 어쨌든 한 예상 주가는 이 정도 나올 거고, 오만, 오조면은 이만한 게 나오는 거고, 사조면 이만한 게 나오는 거고, 삼조면, 삼조면 한 이만한 게 나오는 거고, 뭐 이런 거예요. 근데 뭐 요즘에 지배적으로 오만, 오조에서 육조 사이는 좀 얘기가 많이 나오니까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스크러버는 유황 규제고 이엑스아이는 씨오투 규제. 아, 그래요? 와, 씨, 케이씨 형 너무 어렵다. 그거 좀 내가 정리 좀 해야 되겠다. 뭐라고? scrubber는 유황 규제고 이엑스아이는 씨오투, 씨오투 규제다. 아, 알아보겠습니다. 대박이네. 컨테이너 시황도 내년 초까지 간다고 합니다. 대부분 수익권이잖아요. 여유 가져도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여유권 난 갖고 있는데. 삼성증권 목표가 되고 뒤로 겁나 매수? 모르죠. 어떻게 할지 모르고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어쨌든 우리가 이제 먹으면 된다는 것만 우리가 변함이 없는 것 같고, 일단 뭐 이제 더 이상 후원을 이거 하진 않으니까 이거는 잠깐 지울게요. 이제 우리 약간 지금 HMM 얘기 이제 꽂힌 것 같으니까 이거는 이렇게 올려놓고 계속 해보죠. 정말 솔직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백 퍼센트 몰빵은 항상 화를 부릅니다. 진짜예요. 그러니까 항상까지는 아닌데 대부분의 경우 다른 종목 모두 다 팔고 에이치엠엠에 올인? 에이치엠엠이 사만 천오백 원까지 떨어진다면 그때 생각하시는 게 어떨까요, 형님? 솔직히 말씀드려서 한 종목에 몰빵했다가 만약 HMM 어쨌든 높은 가격이긴 하니까 물론 여기서 올라가면 근데 형 이억이면은 그래도 충분히 돈 잘 버니까 나쁘지 않은데, 그러니까 그냥 딴 것도 갖고 있는 게 난 낫다고 보는데. 아무튼 뭐 네 형님 십만 원. 아유 아이사키 형님 내가 진짜 뭐라고, 아 형님 아, 할 말이 없다. 감사합니다 형님. 어쨌든 아이, 아이사키 형님 처음 봤어요. 십만 원. 야 형님 진짜 감사합니다. 내가 어쨌든 내가 봤을 때는 난 그냥 개인적으로 이렇게 말씀드릴 것 같아요. 몰빵하지 말라고. 몰빵하는 건 별로예요. 항상 항상 몰빵하는 건 난 별로예요. 아 <laughs> 이거 봐. 아 형 안 돼. 저 형 지금 나한테 십만 원 쌌는데 이거 수 틀리면 저 형 큰일 나요. 아, 에이치엠엠만한 종목은 없긴 한데 근데 그래도 몰빵은 항상 위험한데 형. 아 내가 아이사키 형한테 어쨌든 감사합니다 형님. 십만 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처음 받아보는 금액이라 얼떨떨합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그러니까 어쨌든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메모장에 적은 것처럼 이렇게 생각하니까 뭐 투자는 형님이 알아서 하는 거지만 전 그런 것 같아요. 저는 이미 다 팔고, 아 소액이면 또 다르죠. 저도 솔직히 크지가 않으니까. 에이치엠은 단기 고점이 맞습니다. 근데 실적이 깡패라고 그거 보고 하는 거죠. 저도요. 나중에 오만 육만 올라가도 그때도 몰빵할까요? 하는 질문은 계속 나올까요? 맞아요. 몰빵하는 질문은 계속 나오겠죠. 사실. 수익 극대화인데 그게 반대로, 아 아니다. 아이사키 형 그 평단이 얼만데요 지금? 이억에 평단이 얼마예요? 형 평단 말해봐요.
아, 그렇죠. 애니그마 형님. 맞아요. 그럼 당연히 몰빵이 아니지. 이 분기 실적은 칠월쯤, 이 분기 실적은 이 분기 실적 만기일이, 아니, 그러니까 그 뭐야, 데드라인 기한이죠. 이게 팔월 십오일인가? 그래, 구월 십오일인가? 잠깐만. 구, 그건 육. 어, 팔월 십오일일 거예요, 이거. 아, 광환이 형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 어쨌든 아이사키 형은 왜 말을 안 하지? 흐민 한번 조정 거친 구간으로는 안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요? 그거 사만 천오백 원 안 올라나 보다. 아, 그쵸, 경신이 형. 그것도 맞는 말이에요. 그쵸, 팔월 십오일 맞죠? 그래서 이게 데드라인이 이때고, 삼 분기 실적 데드라인이 이게 십일월 십오일이죠. 저희가 알기로. 그 다음에 사 분기 실적 데드라인이 어, 언제야? 이월 십오일인 건가요? 맞나? 뭐 이렇게 되는 걸 거야. 아, 제리님, 근데 저는요, 일단 말씀드려야 될 게, 제가 파는 날은요, 이미, 이미 다 떨어졌을 수도 있어요. 저는 왜냐면은, 어쨌든 이걸로 방송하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팔지도 못하고, 팔고 싶어도, 뭐 십사만 원까지 안 가면 안 팔 것 같거든요. 웬만하면. 십사만 원은 가야 돼요. 최소 십만 원 이상. 아유, 지영이 형, 그러셨구나.